네, 반갑습니다. 이제 1부하고 2부로 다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부에는 이스라엘을 향한, 전 세계를 향한 그런 회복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좀 섞어서 이스라엘이 왜 회복이 돼야 되는가, 주님의 다시 오심과 이스라엘 회복이 어떤 연관성이 있는가 하는 것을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자, 오늘은 그러면 2부로 또 마저 해드려야만이 말씀이 연결이 될 것 같아서 그렇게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자, 이사야 60장 22절, 그 작은 자가 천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다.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하셨습니다. 호세아서도 말씀하시기를 11장 10절 11절, 여호와께서 소리를 내시면 자손들이 서쪽에서부터 떨며 오되 그들은 애굽에서부터 새같이 앗수르에서 비둘기같이 떨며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들의 집에 머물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일이니라. 조금 후에 엄청난 하늘의 문이 열리게 될 것이다. 우리가 다시 오는 광경을 지상의 모든 사람들이 보게 될 것이다. 너는 장막집을 벗고 꽃이 아름답게 피어있는 하나님 나라 올 때까지 지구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영적으로 깨우고 오너라. 내가 열어둔 축복의 문들을 닫힌 채 살아가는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 그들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정결한 양심으로 서 있게 만들고, 정결한 양심에 피는 꽃이 있기 때문에 재정적으로 부족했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 구석구석 될 수 있는 대로 많이 다녀라. 그리스도를 심고 땅을 파는 법을 가르쳐라. 기도하는 법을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종일 너처럼 조용히 기도했으면 좋겠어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식어진 영혼들에게 불을 붙이고 각 교회 제사장들을 세워라. 온 세상이 음란함으로 가득하다. 10대들이 미디어 때문에 빠져서 핸드폰을 많이 한다 그 말이죠. 하늘을 안 쳐다본다. 10대들은 신앙이 무언지도 모른다. 나는 너희들이 다 하나님 나라 안에 있어 안전하게 살길 바란다. 마지막 시대다. 성도들이 마음의 말씀으로 많이 연단을 받아 고운 빛깔의 진주처럼 되길 바란다. 그랬습니다. 이사야 43장 5절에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 자손을 동쪽에서부터 오게 하며 서쪽에서 모을 것이며, 미국에서도 증오의 범죄가 많이 일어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clears throat> 미국조차 유대인들에게는 안전한 곳이 아니기 때문에 이스라엘로 많이 돌아갈 것이다. 홀로코스트 있기 전에도 이렇게 위험하니 이스라엘로 돌아가라 유대인들에게 많은 경고가 있었지만 그들을 듣지 않았고 현실에 안주하다가 많은 유대인들이 홀로코스트를 만나서 많이 죽어갔다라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24장 32, 33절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이른 줄 알라고 했습니다. 무화과는 이스라엘을 상징합니다. 이스라엘의 회복이 될 때 예수님의 재림이 된다는 것을 지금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50장 3절 5절에 한 나라가 북쪽에서 와서 그들을 쳐서 그 땅으로 황폐하게 하며 그 가운데 사는 자가 없게 될 것이라. 사람이나 짐승이나 다 도망할 것이라. 그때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오며 유다 자손은 함께 돌아오되 그들이 울면서 돌아올 것이며 그 길을 가며 그의 하나님께 구할 것이며 그들이 그 얼굴을 시온으로 향하여 그 길을 물으며 말하기를 너희는 오라, 잊을 수 없는 언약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하나님과 연합하자라고 하셨습니다. 진짜 연합은 성령을 받고 예수를 믿는 그 믿음 안에서 하나가 될 때 연합이 되겠죠. 세계적으로 국가적으로 하나님의 심판은 이루어졌다고 하셨습니다. 재난과 전쟁, 재앙, 홍수, 태풍, 폭풍, 기후변화, 온난화, 폭염 등 바람이 중국에도 불어와 건물이 파괴되는 놀라운 일이 생길 것이라 라고 하셨습니다. 도시가 잠기는 일이 있을 것이다. 엄청난 일이 생기고 있다. 온 세계가 불의와 불법으로 하나님 앞에 행해지고 있기 때문에 우상을 섬기는 나라들은 더 심판이 더 심하게 불어닥칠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레미야 39장 18절에 전에는 내가 그들이 사로잡혀간 여러 나라에 이르게 하였거니와 후에는 내가 그들을 모아 고국 땅으로 돌아오게 하고 그 한 사람도 이방에 남기지 아니하겠다 예언하셨습니다. 예레미야 30장 2절 3절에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게 일러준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라. 내가 그들을 그 조상들에게 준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니 그들이 땅을 차지하리라 예언하셨습니다. 알리야를 예언하신 것이죠. 내가 다시는 그들에게 내 얼굴을 그들에게 가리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내 영 성령을 이스라엘 족속에 쏟았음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랬습니다. 예레미야 16장 14, 15절에 보라 날이 이르리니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북방 땅과 그 쫓겨났던 모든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니 내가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드릴 것이다 라고 예언하셨습니다. 출애굽기 4장 22, 3절 이스라엘 내 아들 내 장자라 내가 네게 이르기를 내 아들을 보내어 나를 섬기게 하라 하여도 라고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을 내 장자라고 하셨습니다. 제게도 하나님 이스라엘 자녀라고 하시면서 그들을 회복하게 하는 일을 도와라고 하면서 그들은 내 장자라고 하셨습니다.
이사야 2장 3절에도 율법이 시온에서 나올 것이요 하나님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 나올 것임이라. 이 말씀을 맡은 민족이 유대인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들은 초대교회 성도들 때부터 말씀 때문에 고난을 받았습니다. 말씀을 지키는 것 때문에 그들은 박해받았습니다. 말씀을 보존하는 것 때문에 그들은 사자의 밥이 되고 끓는 가마에 들어가야 했고 카타콤에서 예배를 드려야 하는, 그리고 황제의 칼날과 그런 도피를 통하여 숨어서 예배드려야만 하는 그런 핍박이 계속 여전하게 있었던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 11장 1절에 11절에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인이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되 순종하지 아니하고 거슬러 말하는 내 백성들에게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 라고 했습니다. 탕자라도 기다리신 아버지의 심정으로 이스라엘에 돌아오길 기다리고 계십니다. 끊임없이 돌아와서 아들의 권리를 받으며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2절 3절에도 엘리야가 이스라엘 백성을 고발하는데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그에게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사람 7,000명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그런즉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받은 사람, 은혜로 택하심을 받은 사람 남은 자가 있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마치 엘리야가 혼자 있는 것처럼 생각했지만 바울에게 무릎 꿇지 않은 7,000명을 남겨두신 것처럼 지금도 남은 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께 돌아올 자가 있고 지금도 하나님께 돌아와서 예배드리며 회복할 자가 있다는 것을, 그래서 예수 믿고 성령 받을 자가 있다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메시아닉 목사님 중에는 이런 사람이 있다고 했습니다. 왜 하나님이 그때 우리를 버렸을까? 왜 홀로코스트 같은 일이 생겼을까? 라고 오랫동안 슬픔의 영이 가득하다. 그러나 나는 내가 그런 일을 한 것이 아니다. 사단이 한 일이기 때문이다. 이번에 두 목사님과 함께 제가 세 명이 갔을 때 두 분이 시간이 잠깐 있어서 이스라엘 역사를 좀 보면 좋겠다 싶어 홀로코스트 기념관에 갔는데 사진을 많이 이렇게 약간씩 기록을 한다고 찍었습니다. 그때 저에게 음성이 들렸어요. 하나님께서 사진을 싹 지우라고 그래라. 삭제해라. 왜냐하면 사탄이 일을 벌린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100% 하나님께서 그 일을 허락하신 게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는 음성이었습니다. 로마서 11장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1절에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렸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인이요 아브라함의 씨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에 시기나게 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예전부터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자들은 복을 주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예루살렘 멸망을 기뻐하는 이방 나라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셨던 걸로 볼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 유대인들은 사도들을 통하여 교회들이 자라갔고 유대인들이 말씀을 지킴으로 우리들 이방인 교회들이 살아남을 당했고 구원을 받았다는 것을 우리도 인정해야만 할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는 곧 우리의 성경에 우리가 믿는 복음과 일치합니다. 유월절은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를 상징하고 오순절은 성령 강림을 상징하고 초실절은 예수님의 부활을 상징하는 것이고 나팔절은 주의 재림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다 연관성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유대인들이 복음을 다시 받고 회복이 되는 것은 하나님이 심히도 원하고 바라는 것입니다. 고난과 박해 가운데서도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남은 자들이 있었던 것처럼 지금도 하나님께 돌아와야 될, 이스라엘이 회복되어야 될, 예수 믿고 성령 받고 회복되어야 될 그런 일에 있어서 이방인 교회가 함께 도와야 된다는 사실을 지금 강조하고 있다고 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로마서 11장 5절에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행위로서 된 것이 아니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되지 못하느니라 그랬습니다. 11장 25절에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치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수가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라고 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구원을 얻고서 그 충만한 수가 이방인의 수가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복음이 다시 전해져서 구원받는 사람들이 많아져야 된다는 것을 지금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온 세계에 흩어져서 고생하는 동안 이방인들의 수가 충만한 수가 채워졌습니다. 온 세상에 복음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순종치 아니함으로 가두어 두심은 31절 말씀입니다. 이 사람들이 순종치 아니함으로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푸심이라. 예수님을 거절하고 온 세계에 흩어져 있는 동안에 사마리아, 유대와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이 전해진 것입니다. 지구 반대편에 있는 우리 대한민국까지도 복음이 전해진 것입니다. 어거스틴 루터 같은 초대 교부들은 신은 죽인 민족이다, 유대인 혐오주의를 이끌기도 했지만 반유대주의 정서 속에서 십자가 전쟁 또는 이슬람을 없애버리고 성전을 찾는다는 취지 아래 많은 유대인들을 집이 불타고 죽어지는 일도 있었고 강제 신앙을 바꾸려고 하는 종교재판 등 기독교들에 의해서 고통을 많이 받아왔던 유대인들의 그 민족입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이 떠나간 자리엔 경제와 침체가 왔었고 언제나 힘들어졌습니다.
뉴욕 등 미국으로 건너가 그들은 엄청난 부를 이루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삶의 터전을 빼앗겼고 박해받고 추방당하며 국적도 없이 각 나라로 흩어져 갔습니다. 러시아에서 서유럽으로 이주하며 갔지만 결국 히틀러에게 600만이 죽어가는 비참한 현실을 보게 됩니다. 러시아에서 또는 이스라엘은 가지가 꺾인 참 감람나무였습니다. 바로 그 자리에 접붙임되어 이방인들이 큰 복을 받게 됩니다. 누가복음 4장 18절에도 성령의 기름 부음을 통하여 복음이 이제 전 세계에 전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현재도 이스라엘은 하나님은 복을 주시기 위해서 따라다니시고 계십니다. 이번에 가서도 하나님 나라를 전해라. 그들은 하나님 나라를 갈망한다. 그러나 너는 똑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전해주어서 어떻게 네가 복을 받았는지를 말해주면 좋겠어. 하나님 어떻게 임재하시는지, 그리스도께서 중심에 어떻게 딛고 서는지 말해주고, 성령의 강이 어떻게 흘러나오고 터져나오는지 말해주고, 그런 성령이 흘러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고 성령의 은사들이 풀어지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성령의 놀라운 역사를 어떻게 일으키시는지 꼭 말해주면 좋겠어. 난 그들을 복을 주게 따라다녔고 그들은 계속 나를 거역했지만, 그들은 내 아들 예수아를 모욕했지만 난 그들을 계속 따라다녔다. 꼭 그렇게 말해줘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유대인들이 욕을 먹고 있습니다. 팔레스타인 문제로 말미암아 전 세계가 지금 유대인 반유대주의가 팽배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이방인들이 구원을 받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없었다면 이방은 구원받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스라엘을 도와주고 이스라엘의 복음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후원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돌 감람나무였던 우리들을 세우기 위하여 꺾여졌던 그들을 똑바른 위치로 바로 세워주고 그들을 구원받도록 돕는다면 하나님께서 큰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로마서 15장 27절에 또한 저희는 빚진 자니 만일 이방인들이 그들의 영적인 것을 나눠 가졌다면 그들의 육적인 것으로 그들을 섬기는 것이 마땅하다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스라엘을 후원해야 되는, 이스라엘을 도와야 하는, 이스라엘을 축복해야 하는, 이스라엘을 기도해줘야 하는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복음의 빚을 저들에게 빚을 졌습니다. 저들이 복음을 전해줌으로 생명 걸고 말씀을 전해준 그 수고 때문에 우리들까지 예수를 믿게 되었다는 확고한 그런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만일 이방인들이 그들의 영적인 것을 나눠 가졌다면 그들에게 육적인 것으로 섬기는 것이 마땅하다고 사도 바울은 로마서 15장 27절에 증언하고 있습니다.
에스겔 36장 16, 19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이 그들의 고국 땅에 거주할 때에 그들의 행위로 그 땅을 더럽혔나니 나 보기에 그 행위가 월경 중에 있는 여인의 부정함 같으니라. 그들이 땅 위에 피를 쏟으며 그 우상들을 말미암아 자신들을 더럽혔으므로 내가 분노를 그들 위에 쏟아 그들의 행위대로 심판하여 각국에 흩으며 여러 나라에 해쳤나니 그들의 범죄로 말미암아 여러 나라에 흩어지게 됩니다. 그들은 많은 나라에 조롱을 당했습니다. 비방을 당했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이 심판한 민족이라고 멸시를 받았고 목숨도 잃어갔습니다. 20절에 그들이 이른바 여러 나라에 내 거룩한 이름이 그들로 말미암아 더러워졌나니 곧 사람들이 그들을 가리켜 이르기를 하나님의 백성이라도 하나님의 땅에서 떠난 자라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민족이라고 조롱과 환난이 심했던 것을 우리가 역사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21절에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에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서 더럽힌 내 거룩한 이름을 내가 아꼈노라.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이렇게 행함은 너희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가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서 더럽힌 나의 거룩한 이름을 위한 것이라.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고 여러 민족 가운데서 모아 데리고 고국 땅에 데리고 들어가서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그리스도의 보혈과 그리스도의 물과 피를 그들에게 뿌려서 그 말씀을 뿌려서 그를 정결하게 하고 그들은 더러운 곳에서 깨끗하게 씻어내고 모든 우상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새 영을 너희 속에 두어 새 마음을 주어 너희 육신에서 굳어있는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새 영, 성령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그랬습니다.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너희가 거주하면서 내 백성이 되고 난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그랬습니다. 바벨론에서가 아니라 애굽에서가 아니라 예수를 받아들이고 성령을 받아서 회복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43장 5절 6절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 자손을 동쪽에서 오게 하며 서쪽에서 너를 모을 것이며 내가 북쪽에게 이르기를 내놓으라. 남쪽에게 이르기를 가두어 두지 말라. 내 아들을 먼 곳에서 이끌며 내 딸들을 땅끝에서 오게 하며 내 이름으로 불러 모은 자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내가 그들을 지었고 그들을 내가 만들었느니라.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한 백성을 이끌어 내라 라고 명하셨습니다.
바룩 하바 베셴 아도나이로 내가 너를 불렀다. 그 말이 뭔지 아니? 하나님이 곧 오실 테니까, 다시 오실 것이니까 다시 온다고 가서 말해줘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다시 올 것을 알리라는 뜻이다. 그들이 마음들을 물로 가득 차게 하라. 마음들을 순수하게 하라. 성령으로 매일 차움받도록 도와라. 내 속에 흐르는 맑은 강물이 전 세계에 흘러들어가기를 바란다. 이스라엘의 메시아닉에게도 흘러들어가기를 바라고 있다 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뒤에도 많은 말씀이 있지만 오늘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신약시대 이후 로마 제국에 의해서 주후 66년에서 13년까지 유대인들은 약속의 땅에서 쫓겨납니다. 전 세계에 흩어지고 많은 비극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태복음 23장 37절 39절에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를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린 바 되리라. 이제부터는 너희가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는 보지 못하리라 하셨습니다. 주후 70년경에 로마군에 의하여 철저히 파괴돼 버립니다. 이후 1900년 동안 세계 각처에 흩어진 유대인들을 박해와 홀로코스트를 당하며 나그네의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마서 11장 25, 26절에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그리하여 이스라엘의 구원을 받으리라. 기록된다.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서 경건하지 않은 것을 돌이키리니. 자기 백성을 끝까지 그들의 회심과 회복을 위해 하나님은 역사하시겠다고 약속을 하신 것입니다. 에스겔 36장 24절에 하나님께서 만방에 흩어진 이스라엘 자손을 모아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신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만민 중에서 취하여 내고 너희를 만국 중에서 모아 데리고 본토에 들어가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에스겔 36장 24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16장 14, 15절에도 그의 모든 날이 이르리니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북쪽 땅과 쫓겨났던 모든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의 사심을 맹세하리라.
모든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하리라. 내가 그들을 열조에게 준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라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이 오늘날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 일을 위하여 특별히 예수 믿는 유대인들이 돌아오고 있는데 그들을 위하여 Messianic 목사님들이 지금 많이 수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약 1만 명에 달하는 Messianic Jew가 있고 40여 개의 히브리 처소가 있고 러시아 영어 예배와 러시아어와 영어 예배가 처소가 있습니다. Messianic Jew들은 팔레스타인과도 많은 이렇게 전도를 하고 있지만 시편 107편 33, 36절에 하나님께서는 강이 변하여 광야가 되게 하시고 샘이 변하여 마른 땅이 되게 하시고 그 주민의 악으로 말미암아 옥토가 염전이 되게 하시고 마른 땅이 변하여 샘물이 되게 하시며 주린 자로 말미암아 거기 살게 하사 그들이 거주할 성읍을 준비하게 하시며 또 복을 주사 그들이 크게 번성하게 하시며 모든 축복이 빛들의 아버지로부터 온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이스라엘이 회복되는 것을 실제로 가서 보고 왔습니다. 많은 그 러시아에서 온 목사님들과 또는 전 세계에서 알리한 분들 중에서 예수를 믿는 그런 Messianic 목사님들이 복음을 전하는 것을 실제로 보았습니다. 함께 뜨겁게 예배를 드리고 눈물로 기도하는 현장을 보고 왔습니다. 그들이 무엇보다 기름 부음을 너무 많이 사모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부분들을 우리 현재는 나드향 채널이지만 아버지께서 명하셨습니다. 마임 하임이라고 하는 이름을 세워서 우리가 이스라엘 선교를 돕고 그 Messianic 목사님들에게 지속적으로 impartation하며 그들에게 경제적으로 후원을 하라고 명하셨습니다. 그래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함께 은혜 가운데 동참해 주시면 아버지께서 크게 축복을 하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이상 1부, 2부를 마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혹시 말씀은 잘못 전한 것 있으면 성령의 불로 태워버리시고 잘 전한 것이 있다면 아버지 부족했지만 잘 이해시켜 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 유대인들이 박해와 핍박 가운데서 목숨 걸고 말씀을 보존한 덕분에 온 세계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 가득 차 있고 이방인의 수가 충만한 세가 채워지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다시 이제 이스라엘로 가서 이스라엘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들이 하나님께 예배를 진정으로 드릴 수 있는 예수 믿고 성령 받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아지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이방인 교회가 기도해주고 도와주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아버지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